안녕하세요. 학원, 학교에서 들을 수 없는 복음이란 제목으로 어, 오늘 어, 토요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어, 우리 학생들 오늘 토요일 어떻게 지내셨나요? 비가 오잖아요. 와, 아침부터 지금까지 계속 비가 오고 있습니다. 토요일 하루 종일 비가 오네요. 밖에 나가서 놀지도 못하고. 그래서 유튜브를 켰습니다. 모니터링을 한번 해봐야겠네요. 학원 학교에서 들을 수 없는 복음.
유튜브를 켰습니다. 모니터링을 한번 해봐야겠네요.
잘 되고 있네요.
학원 학교에서 들을 수 없는 복음. 유튜브를
네. 학원 학교에서 들을 수 없는 복음 네, 모니터링을 해봤습니다. 소리가 좋습니다. 와, 채팅. 네. 네. 오늘 어, 지금 이 시간에 비가 안 오면 놀이터에 우리 학생들 찾아가서 예수님을 전하러 갈 텐데, 와, 오늘 그래서 어, 유튜브를 켜서 영상으로 음, 유튜브 채널로 학생들에게 학원 학교에서 들을 수 없는 복음을 전하는 기회를 갖고자 합니다. 예. 다시 한번 세팅을 좀 바꿔보고요. 어. 자, 학원, 학, 학교 학원에서 들을 수 없는 복음. 예, 우리 학생들도 어, 잘 알다시피, 예, 우리 학생들이 학원 학교를 다니면서 예, 듣지 못하는, 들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예수님에 대한 복음의 말씀입니다. 어, 예수님에 대한 복음의 말씀은 들의 영혼을, 영혼을 좌우하는 거죠. 죽음 그 이후. 음, 제가 청소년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이유, 그 첫 번째 그 이유는요, 아, 바로 청소년들이 죽음을 생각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음, 책을 통해서 읽은 적이 있어요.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공부는 했지만 예수님을 몰라서 방황했기 때문에 또 어, 친구를 따라 교회 가서 바로 예배 가운데 마음을 만짐을 받고 또 기도 가운데 예수님의 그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학원에서 배울 수 없고 학교에서 배울 수 없고, 어, 지금의 학교에서는 어, 만약 학교만 다니고 하, 학원만 가면 뭐 특별히 학원이야 어떤 영어, 수학, 음, 뭐 피아노, 뭐 태권도 말하자면 그런 것만 배우잖아요. 그러니 어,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듣지 못하죠. 오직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만나고 또 성령 충만을 받은 증인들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복음이 전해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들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음, 기회가 닿는 대로 어, 우리 학생들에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자, 우리 학생들 들어온 분들 댓글 달아주시면 내가 누가 들어온지 알 수 있겠고요. 아직 이제 우리 학생들 뭐 컴퓨터 앞에 앉은 학생들도 있을 거고, 어, 이 시간에 들어오는 학생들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이 실방이 끝나면 영상이 곧바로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기 때문에 에, 어, 유튜브 채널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을 향한 복음 메시지는 영상에 담기리라 생각합니다. 자, 우리 학생들에게 전했던 복음 메시지, 우리 학생들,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들어야 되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창조자, 창조하신 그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을 만난다는 것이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이유입니다. 음, 제가 우리 학생들에게 전도하면서 의자에 있는, 앉아있는 학생에게 바로 이 의자도 이 자리에 없지만 이걸 만든 자가 있듯이 하늘과 땅을 만드신 분이 계시다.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시다. 성경 엄밀하게는요, 그분으로 인하여 그분을 위하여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그분은 예수님은 바로 그 창조자 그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바다 위로도 걸으셔서 갈릴리 호수를 어, 땅을 걷는 것처럼 슬리피가 가신 것이 아니고 땅을 물 위로 걸어서 제자들이 있는 배로 오셨던 분이 예수님이셨고, 죽은 자를 살리고 그런 이적을 일으켰던 것이 예수님이 바로 창조자이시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셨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부활, 다시 살아나신 것은 사망을 이기신 분이시죠. 그래서 우리에게 참 우리 사람들에게 생명의 부활을 보여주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생명의 창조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창조자 그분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만물의 계획하신 디자이너, 플래너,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 창조자를 만나는 거예요. 우리는 특별히 청소년 때는 죽음을 생각하지만 죽음 그 이후의 세계를 모르고 어, 청소년 때 내가 누구인지를 몰라서 음, 방황하는 그런 때가 오는 겁니다. 그런 어, 아기에서 또 초등학생, 중학생 점점 커지면서 음, 바로 우리가 나는 누구인가 질문을 던질 때 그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하죠. 어, 나는 누구인가의 답은 철학에서 또 심리학에서, 심리학에서는 프로이드가 등장해서 인간의 바로 어, 인간의 에, 그 인간 속에 있는 욕망의 존재, 이걸 발견한 거죠. 무의식의 존재. 에? 그 정도였습니다. 아무리 과학은 음, 그 의학에서는 인간의 그런 음, 몸과 질병, 우리가 이천 년도부터 삼 년 동안 경험했던 이 바이러스도 이기지 못한 인간의 연약함을 어, 발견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모든 사람을 만들고 하늘과 땅을 만들고 그 모든 제네시스 기원은 하나님으로 말미암고 그 모든 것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았으니 예수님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바로 태초에 계신 말씀으로 그분으로 인하여 지어진 바 되었고 그분에 의해서 지어진 게 이 세상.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창조자 그 하나님 그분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나의 존재를 찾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청소년 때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첫 번째 이유, 내가 죽음을 생각했을 때 그 답을 찾지 못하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나를 지으신 그분, 나를 이 땅에 살게 하고 앞으로 살게 하실 바로 그 내 운명의 운명을 좌우하시는 분, 그분을 만나는 것이, 그 만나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 예수님 믿어야 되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요, 바로 죄에 대해서는 모르는 겁니다. 어, 이번 주 중에도 보니까 그 청소년들이 지하 주차장에서 이 분말 소화기를 가지고 막 차들을 몇십 대를 막 몇 번씩 어, 이 분말 소화기를 팍 쏟고 도망가고 그러다가 경찰이 그들을 이제 찾는 중이라 했는데, 촉법소년, 그래서 곧바로 어, 이 법에 보호를 받는 이 촉법소년들이, 그러니까 다만 소년원에 가는 그렇게 되는 나이, 이게 이제 중학교 이 학년, 중학교 이 학년이면 십이 세, 요새 만 십이 세 이렇게 된다고 들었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아, 저는 이제 경기도 광주에서 청소년들에게 전도를 하면서 중학교 이 학년 때 우리 학생들이 에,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만 되면 신체가 발달하고 중학교 이 학년 되면 뭐 어른이나 거의 차이가 안 날 정도로 뭐 담배 피우죠. 몸은 막 어른만큼 컸죠. 그러나 이 정서적인 발달, 또 그들의 사회생활, 이 모든 것은 음, 굉장히 동물적인 감각에 의한 게 너무나 많죠. 아, 그래서 그 학생들이 막 뭐 사고를 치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어, 사람 속에 있는 죄의, 에, 죄의 결과들인 거죠. 그러나 어, 성경에서는 이 죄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 바로 사람들이 다 치우쳐 죄를 범했으니 죄를 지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렇게 나왔는데, 에, 성경 로마서에 보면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죄 아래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 한 사람의 죄가 아담의 첫사람, 하나님이 제일 먼저 지은 그 사람인 아담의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안에서 태어나기 때문에 이 죄가 이렇게, 그걸 하나님 없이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 어, 그와 같은 상태에서 태어난 우리가 자라면서 이제 청소년기, 특별히 중학생이 되면, 중학교 이 학년 정도 되면 나는 누구인가의 답을 얻지 못하고 또 그 속에 있는 막, 어, 신체가 막 발달하잖아요. 음, 그런 상황에서 막 욕망이 막 솟아오는데 막 아무 생각 없이 나쁜 짓을 하는 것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죄에 하나님 떠난 상태에서 태어나는 인간이 그 죄에 막 노출돼 있거든. 그 죄의 결과들을 막 짓는 거예요. 막 거짓말 치고 돈 뺏고 때를 이루어 돌아다니면서 아, 폭력행하고 뭐, 아, 약한 애들 괴롭히고 이런 일을 막 일삼는 겁니다.
자, 이것이 바로 뭐냐면 청소년 때 모습이고 문화고 그렇거든. 그래서 그런 것들 어떻게 우리가 도울 수 있습니까? 이번 주에도 제가 이천 년도에 우리 학생들 전도해서 들판에 돗자리를 펴고 모아왔던 장면을 다시 한번 보았는데 <laughs> 거기에 모였던 학생들이 다 학교에 전부 다 유명한 애들이었던 걸 나중에 알게 된 것 같아요. 소위 일진 애들. 음, 근데, 어, 제가 그때 참 이 하나님, 그들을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회개시키고 그들이 예수의 생명이 변화되는 이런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역사가 부족했다는 것을 보게 되고 하나님 앞에 참으로 나아가며 이 대구에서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의 성령의 강력한 능력 역사에서 영혼을 구원하기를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이 대구에서 전도할 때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느냐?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 죄가 뭐냐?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친구를 뭐 때리고 괴롭히고 뭐 그런 거냐? 나쁜 짓 한 거냐? 예, 이것도 다 죄의 열매들입니다. 근본은요, 예수 안 믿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한 희생 제물 대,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피 흘리셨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대신 그 죄에 대한 값을 지불해 놓았습니다. 안 믿는 게 죄입니다. 지금 어, 전에 한번 전도를 할 때 이 젊은이가 이 방금 이야기했던 이야기를 죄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바로 어, 안 믿는 죄, 에, 그 바로 그것이 가장 큰 죄다 하니까 와, 내가 바로 그 사람이에요. 그렇게 말하도록 맞습니다. 안 믿으니까요. 인간은 자기가 최고인 중학생이 되면 자기밖에 모르고 그래서 아무도 건드릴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거죠. 또 우리 청소년 때 게임에 노출되어서 폭력이 그 안에 잠재되어 있고 또 우리 학생들이 정서적인 그것이 채워지지 않을 때 어, 바로 그들이 이 죄의 에, 결과들이 나쁜 일들이 이걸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리셨고 우리 죄를 대신하셔서 이 죄에 대한 속죄를 예수님이 피로 피 흘리셔서 이루어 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음, 예수님을 마음에 모실 때 그렇습니다. 자, 학원과 학교에서 들을 수 없는 이런 부분들입니다. 창조자에 대한 부분. 지금 다시 한 번 더 어, 이 부분을 이야기한다면 지금 제가 학생들이 전도할 때 계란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 질문 던지거든요. 어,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 알고 창조론을 아는 학생들은 닭이 먼저 아는 학생들이 있지, 대개가 계란이 먼저. 그러면 원숭이가 인간의 조상이 되고 진화론입니다. 지금의 학원, 학교, 교육의 것은 진화론의 바탕을 두고 거기에 하나님이 없습니다. 창조가 없습니다. 거기에는 마지막에는 어, 바로 점점 이 사회 유토피아로 가는데 그것을 방해하는 어, 바로 자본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혁명을 일으켜야 되는 공산주의 사상. 아, 공산주의 사상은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폭력, 무질서, 거기에는 허무까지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예수님을 전하는 게 창조자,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아, 나를 지으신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답을 얻는다는 사실에 예수님을 담대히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 우리 죄를 대신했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 안 믿는 것을 돌이켜요. 세 번째, 이제 예수님의 에, 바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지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에, 그 공로, 그것은 예수님의 우리를 위해 베풀어 놓은 바로 은혜입니다. 값없이. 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고 예수님의 피로 죄가 용서받는 그 은혜를 받게 되는데, 예수님은 우리를 위한 대가를 지불해 놓았습니다. 십자가를 지셨단 말입니다. 머리에는 가시관에 찔리고 손과 발에 못 박히고 옆구리창에 찔리고 등에 채찍을 맞으시고 바로 예수님이 옆구리창에 찔리시고 피를 흘리셔서 이 피, 아, 죄, 피에는 생명이 있기 때문에 죄를 속하는데, 예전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어, 이스라엘에 바로 하나님께서 바로 죄에 대한 속죄제물로 짐승을 양이나 염소나 비둘기를 가지고 나오라 했습니다. 대신에 죄 지은 사람의 죄를 바로 그 짐승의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하면 그 사람의 죄가 이 사람의 이 짐승에 옮겨져서 짐승이 피 흘리셔서 그 피로 하나님 앞에 속, 죄가 용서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짐승의 피가 아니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서 우리가 아, 용서받게 되어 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피로서 우리가 용서를 받게 되고 하나님과의 만남의 길이 열린 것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나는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어떻게 내가 누구인지 아닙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내 죄가 사함받았습니까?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 이제 내 속에 어떻게 생명이 임합니까? 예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와서. 그래서 이제 네 번째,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는 그렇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 아, 우리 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이것을 이 내용으로 예수님을 전하고 두 손을 모으라고 따라서 기도하라고. 예수님, 나를 위해서 피 흘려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나는 죄인입니다. 이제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예수님 날마다 나와 함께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예. 자, 바로 이것이 학원과 학교에서 들을 수 없는 예수님에 대한 복음의 말씀입니다. 우리 어, 학생들 어, 이제 방학도 이제 일월 어, 이제 중순 이제 지나고 있잖아요. 금방 또 오늘 같이 하루 종일 비가 오면 저 위쪽으로는 아마 눈이 왔을 텐데 대구는 비가 오네요. <laughs> 아, 제가 어릴 때는 예, 이런 때 에, 썰매도 타고 말이죠. 그렇게 놀았는데 예, 우리 학생들 어떻게 노는지 궁금합니다. 오늘 비가 안 왔으면 저를 만나고 햄버거도 먹을 수 있었고, 놀이터에 있는 학생들은 제가 햄버거를 사준다 했거든요. 그래서 그 가운데 이제 중, 동촌 중 올라가는 학생들 이제 새로운 학기에 만나길 기대합니다. 그리고 작년에 만났던 서른일곱 명, 마흔 명 가까이 되는 학생들 중에 이제 제가 오늘 전했던 이 복음의 말씀에 완전히 이제 체험하는 겁니다. 음, 창조자 하나님, 이제 그분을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예수님을 마음에 모셨으면 어떻게 하느냐? 주일날 학원과 학교에서 들을 수 없는 복음의 말씀, 교회로 모여서 듣고 예수님의 뿌리를 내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자라가는 거, 어, 그렇게 돼야겠죠. 그것을 어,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이제 작년에 서른일곱 명, 거의 마흔 명 된 학생들 가운데 어, 이제 이십사 년 들어서 음, 새롭게 우리 학생들, 지난주도 놀이터에서 토요일 날 만나서 어, 세 명의 학생들 함께 어, 음료수도 마, 마시고 햄버거도 먹고 이렇게 했어요. 어, 그건 작년에 만났던 학생들이고, 또 놀이터에서 뭐 거의 스무 명 가까이 된 학생들 만났는데 그 중에 중학교 올라가는 여학생들도 있었어요. 어, 또 많은 학생들 모여 있었는데 햄버거 데이로 이미 소문이 나 있기 때문에 햄버거 사달라고 막 저러더라고요. 자, 햄버거 먹고 싶으면 댓글 달고 연락을 주시고, 또 토요일 날 오후에 놀이터에 있으면 아, 제가 이제 햄버거를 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창조자 그 하나님을 만나고 죄를 깨닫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그 보혈의 큰 은혜를, 음, 은혜, 그 은혜를 받고 이제 교회로 인도되어서 어, 예수님의 제자로 자라가기를 바랍니다. 바로 학원과 학교에 들을 수 없는 예수님의 이 복음의 말씀이 여러분의 영혼을 살리고 여러분을 지옥에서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이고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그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의 공부를 못하게 만들고 여러분의 가정이 어렵게 만들고 어, 앞으로 여러분이 살면서 닥칠 많은 음, 어려움들을 이길 수 있는 게 예수 이름입니다. 그, 어, 그 여러분을 괴롭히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더러운 이 마귀를 예수 이름으로 쫓아내고 예수, 그래서 예수님 말씀했습니다. 누구든지 믿는 자들은 구원을 받을 것이요 믿는 자들의 이런 표적 따위니 저희가 내 이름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그렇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죄가 용서받고 예수 이름을 모신 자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 이름으로 더러운 귀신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이것은 어느 학교에서 배울 수 없습니다. 이 시대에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을 어, 공부와 여러분의 삶을 괴롭히는 이 마귀 예수 이름으로, 아무리 마귀가 힘이 센 것 같이 보일지라도 예수 이름을, 예수 피로 구원받은 예수 이름을 모신 그 하나님의 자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마귀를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내 이름을 쫓아내라 예수님 말씀했습니다. 저는 이것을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도 이 복음 안에 초대합니다. 제가 햄버거를 사주는 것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이 예수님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이 복음의 경험 안으로 여러분을 초대하고, 그리고 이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을 계속 만나고 또 놀이터에서 만나고 어, 학교에서 만나고, 그리고 이제는 제가 경기도 광주에서는요 청석공원이라는 데 돗자리를 펴고 스물세 명의 학생들까지 함께 그들에게 말씀을 전한 적이 있습니다. 이제 이 대구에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합니다. 이십사 년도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펼쳐지길 기도하고, 이를 위해서 어, 기도로 또 후원으로 함께 해주시는 오늘 유튜브 어, 우리 에, 클릭 선교사님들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 학교 학원에서 들을 수 없는 복음을 어, 영상으로 우리 학생들에게 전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클릭해서 들으시고 이 복음의 말씀의 주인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으로서 어, 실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